절벽 잔도길 아래로 섬진강이 흐르는 용궐산으로 출발합니다. 산에 올라야 하니 관절염 약 챙기고요. 완전 시골길로 들어가는데? 막 길 옆에 바위가 있어.
지나갔잖아, 그 바위는.
그러니까 바위들이 되게 많아 여기. 산세가 보통 깊은 데가 아닌데? 하늘길 잔도길은 내비에 용궐산 치유의 숲 찍고 오시면 됩니다. 밤에 도착해서 차에서 잤는데 이른 새벽 새들의 합창에 자동기상했네요. 새들이 어찌나 종류도 많은지. 이 새들이 미쳤어.
아니, 합창단인데 완전히.
그러니까.
다양한 새들이 산다. <laughs> 야, 옷 이거 시원하게 냉장고에 넣을까?
뭐를로 듣기는 됐거든요.
자기 이따가 더울까봐 등산할 때.
까불고 있어.
아니면 냉동실이라도 좀 넣었다가.
당신 옷이나 너. 아, 이거 뭔 빵을 맛있게 해왔네. 이거 자기가 직접 만든 거야?
이거 단호박빵인데 여기에 호두도 들어갔고 병아리 콩인가?
응. 응.
뭐 이거저거 자기 건강해지라고.
건강해지는 게 아니고 맛없어서 스트레스 받아서 죽을 것 같은데?
그건 좀 과하다 자기야.
그래?
아휴.
모자라면 꺼내서 먹지.
아니 부족할까봐 그러지 뭐.
아니, 나는 안 부족하다고. 나 의외로 많이 안 먹는다고.
미안해. 내가 너무 양이 부족하네.
아이고. 차 안에서 간단히 집에서 만들어 온 빵으로 든든하게 먹고 산행을 합니다. 하늘길 입장료는 4,000원인데 2,000원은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다시 돌려줍니다.
매표소까지 오는 건데도 오늘은 숨이 차네요.
70세 이상 무료 입장. 나는 공짜라도 못 올 것 같다. 벌써 힘드네. 여기도 다람쥐가 잔뜩이구나.
하늘길 초입에 바위 계단이 짧아도 쉽지는 않네요. 울 마눌님은 가뿐히 오르네요. 드디어 하늘길 잔도 시작합니다. 중간에 추사 김정희 글씨도 새겨놓았네요. 현대에 와서 자연에 새긴 것은 그리 잘한 것 같지 않네요.
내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래. 원래 체력은 좋은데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겨.
그래, 그렇다고 해줄게.
그래, 아우 힘들어. 쉬었다가.
또 쉬어.
산 아래로는 섬진강이 흐르고요. 절벽에 놓여진 데크길을 걸으니 작업자분들의 노고에 감탄을 합니다. 절벽을 따라 놓인 잔도길에 줄지어 오르는 관광객들이 아찔하게 보이네요.
아, 힘들어.
힘들어하니 마눌님이 나를 밀어주고 있어요.
좀 편하잖아. 내가 밀어주면.
다 왔다.
하늘길 끝에 오르니 시원한 바람이 땀을 식혀주네요. 저 다람쥐 같은 체력 하나는 태능인 저 여자는 지치지를 않네요. <laughs>
그 언니가 그렇게 하고도 남을 거래. 이게 막 6시, 7시에 있으니까. 그치. 자기 난 이 섬진강을 보면서 이렇게 쭉 따라서 산을 타고 싶었었어. 이 잔도길이 생겨서 와야겠다 이런 마음보다 난 이 섬진강이 그렇게 좋아 보이더라고. 마음이 편안하고. 자기 어때?
이사 와야겠네, 일로.
아니 그러자는 게 아니라 말을 꼭 이렇게 극단적으로 사람이 말이야. 어? 무슨 말.
새소리 들으면서 하산하는 기분이 상쾌하네요. 2시간 정도 트레킹이지만 옷이 땀으로 다 젖었네요.
그 뭐라고 사먹어 그래, 어디를 돈 주고.
그리고 이걸 어디서 뭐 돈 안 주고 사면?
하늘길 입장료 4,000원 내면 2,000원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줘서 그걸로 샀네요.
한 번 봐.
돌아오는 길 구담마을 아름다운 시절 영화 촬영지를 들렀습니다.
글로 올라가봐, 당산나무로.
여기?
응.
섬진강이 굽어흐르는 풍경도 좋지만 당산나무 자체가 더욱 아름답네요.
자전거길이 되게 좋으네.
자전거길?
응. 강view보다 당산나무 view가 더 멋있다.
저 뿌리 좀 봐.
응. 응.
못 떨어진다, 나무가.
응.
마을 공터에서 잠시 밥해먹고 쉬다 갑니다.
익은 것 같은데, 고기? 자기야?
그런가?
고기 맛있겠다. 이거 어디 부위야? 사태?
이거 사태, 사태.
그치, 그치.
청국장에는 돼지고기를 넣어야지.
다 익었어, 먹자.
응.
시원해?
응?
시원해?
음,
추워. 힘들었는데, 아침부터.
시원해.
그래요.
용궐산 하늘길은 대한민국 5대 잔도길 중 2, 3등은 될 듯 합니다.